자, 18번은, 그쵸, 쉬운 그거니까, 합격할 응. 수 있고. 그 다음에 19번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뭐, 그런, 아 아마 18번은 나올 확률이 좀적을 그 확률이 좀 있어 그렇지만 아무튼 그러니까 니들이 복습할 때도 좀 어려운 거는 더잘 봐야 돼왜 네. 나올 확률도. 자, 외근이, 어, 그 위를 받고, <laughs> 어, 그리고, 그 보았다, 그쵸? 죠 <laughs> 어, a n g r 이게, 자, 얘가, <laughs> 이거고, 그 다음에, 이거, <이봐>. 이게, 오시. <laughs> 자, 여기서, 자, 오스자리에 아이 인지 쓴 거죠. 자, 뭐 하는 것을 본 거. <laughs> 자, 위를 받고, 아, 뭔가 <laughs> 화가 난 그쵸? 이게 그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자, 이런 형용사, 부사, 이러한 표현들을 어, <laughs> 잘 보면, 보면 되겠죠. 다른 게제 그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거긴 한데, <웃음> 자 <웃음> 그래요. 어, 이 회색 그 구름 이제 먹구름 뭐 같은 그런 화가 난 얘가 rolling. 어, 자 r o l l 뭐 n g 뭐야 여기서 rolling 굴러 오다라는 거나 뭐 밀려 오는 거지 음. across 가로질러서 어, 물을 가로질러서 그러니까 여기서 물 위로 <laughs> 이렇게 나오자 그죠? 어, 물 위로 어, 이렇게 뭔가 려 오는 것을 보았다라는 거죠. 좀 분위기가 약간. 그리고 그녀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네. 여기서 헤드 피피 섰다는 거, 네. 여기는 어디 섰다는 거? 왜? 순자인 객지 네. 음, 얘가 먼저 돌아왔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오고 있었으니까. <laughs> 자, she stood up and reached for her sandals. 그녀가 섰고, <laughs> 그 다음에 그녀 샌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을 뻗은 거죠. 스 p o 드 t the dog splashing around in the middle of the lake. 자, <laughs> 그죠? 자, 그게 바로 그때였는데, 어, 그녀가 스팟했대요. 자, 스팟이 뭡니까? <laughs> 스팟은 그 보다 <laughs> 이런 거예요. 자, 봤지? <laughs> 얘가 이거 하는 것. 뭐, 을 어, 이렇게, ing. <laughs> 어, 여기서 스파시 또 이제 뭐 지각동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자, <laughs> 어, 아니면 뭐 하는 게라고 해도 되고, 자, 그 호수 가운데에서 그 가운데 처음에 그녀는 그쵸, 그가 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mm. She watched for a second or two then realized that the dog wasn't playing 자 그녀는 <웃음> 자, a <laughs> 어, second 한 12초 정도 갔는데 그때 깨달았다 걔가 아, 놀고 있는 게 아니구나 자, <laughs> he was trying to keep from going <laughs> under 자, 음, 그는 어, 이렇게 try to 노력하고 있었다. 그치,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거로부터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었다. 그치, 걔가 가라앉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었. She ran into the water and started swimming toward the door. <laughs> 자, with <laughs> 이거, 이거. 자, 뭐가 뭐요, 이거? with <laughs> <위드> 분사구문 맞죠? <laughs> 예. 얘가 이거 한 채로 이거 with 분사구문입니다. 그녀의 심장이뛴 거야. <laughs> 뭐처럼 이거처럼. <laughs> 자, 이게 뭐, 뭐? 전자동 자동 망치라고 해서 음. 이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는 뭐 그런 거래요 음. 뭐 스프링 행방라고 해가지고 아무튼 뭐 그렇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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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튼 심장이 엄청 뜬다는거지? 그녀는 물속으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개를 향해 수영해 가기 시작했다 그쵸? Start, Begin, Continue 둘다 되죠? <웃음> 자 <웃음> Before she got to the dog, the rain started. 그녀가 그 개에게 딱 도착하기 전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자 이제 점점 어그좀안 좋아지고 있죠, 그치자 she saw the dog, and seconds later he was gone. 그녀가 그 개를 봤는데 몇초 뒤에 보니까 개가 사라지고 없었다, 그렇지? 이제 더 완전 장난 아닌 거지? <laughs> She pushed forward frantically, her arms uh, reaching out in, the, uh, in long strokes, her legs kicking harder and faster. <laughs> <laughs> 자라고 나왔죠. 자 그녀는 pushed forward 했다. <laughs> 앞으로 나아갔다. <laughs> 그녀의 팔이 자 이렇게 reach 치 u t 뻗은 거야 <laughs> 근데 어, 긴 스트로크로 자 스트로크가 뭐예요? 음... 스트로크가 여기서는 어, 팔을 길게 뻗고 자 스트로크는 여기서 팔을 뻗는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길게 팔을 이렇게 쑥쑥 이렇게 하면서 그녀의 팔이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그죠? <laughs> 그리고, 그녀의, 다리가, 또 이거 하면서, 그치? 다리가, 그쵸? 더, 더 이렇게, 더 빠르게, 더, 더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미친 듯이 앞으로 나갔다는 하 거지. 뭐그 길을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고 볼 수도 있고. 음. <laughs>